왜 맞상을 두지 않아야 되는가? 자, 꽤 오랜만에 다시 급탈출 장기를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이 구단에서 구단 장기 보시는 것도 좋지만 이 초반 포진을 공부하시기에는 상대가 잘못된 응수를 뒀을 때 공략하는 응징법을 확실하게 습득하시는 게 가장 기력 향상에 도움이 되거든요. 그런 의미에서 급장기가 아무래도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18급 구간 시작해 보겠습니다. 나도 프로요. 자, 제가 초를 잡았을 때 주목해 주세요, 여러분. 죄송합니다. 자, 더 볼게요. 상대가 원앙마 후수죠. 그럼 진마 쪽에 조를 반드시 열어줘야 돼요. 이게 정수입니다. 모르시는 분들은 제가 첫수 강좌 영상 올려놨으니까 그거 참고하시면 되고, 진마 진출, 면포. 자, 상대가 병을 같이 열면서 차기를 확보했기 때문에 이게 귀상이 진출했을 때 상밭의 노출이라는 거거든요. 귀마 쪽 조를 제가 첫 수로 열었다면, 상대가 우변병 열었다면요, 상밭에 노출이 안 되죠. 또한 중앙병을 두 개 두 개 균형을 맞추기 위해서 우로 쓸어도 상밭에 노출입니다. 단순하게 옆으로만 붙여도 양병은 묶였다라는 거죠. 잡고 또 잡고, 뭐야? 다 준다고요? 또 잡고, 차가 사성 올라온다라는 뜻 같은데 앞으로 넘어야죠. 제가 이번에는 오랜만에 하기 때문에 조금 더 상세하게 해설을 한번 하도록 노력해 볼게요. 넘고, 자, 면포 귀환 당겨주고, 차가 포를 달라고 온다면요, 단순하게 포가 이렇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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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잠깐만, 넘어오면 상이 나오네? 안 나오나요? <laughs> 잡고 쓱 진출, 차를 선수로 걸고 상밭을 잘 봐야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아이고 아이고, 죄송합니다. 죄송해요. 자, 계속 가볼게요. 이번엔 후수네요.
자, 맞상인데 맞상. 제가 맞상을 항상 두지 말라고 말씀드리지 않습니까? 왜 맞상을 두지 않아야 되는가? 상대가 귀마축 조를 열어도 저도 같이 귀마축이 열린단 말이에요. 이러면 서로 이게 묶인 게 아니에요. 서로 같이 나가. 잡고 이러면 기물이 상과 상이 교환이 되면서 큰 조각이 8개, 8개, 16개에서 2개가 빠졌으니까 14개로 바뀌었죠. 기물이 줄어들면은 수가 날 수 있는 확률이 줄어든다라고 생각하셔야 돼요. 그러면은 초에서는 1.5점 덤을 뽑을 수 있는 확률이 그만큼 줄었다라고 봐야죠. 그래서 맞상을 두지 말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상진출하고, 자, 귀마 진출하고, 들고 또 들어, 잡고, 마 못 나와요. 자, 이거 자, 보세요. 자, 그냥 안전하게 두겠습니다. 예, 차를 쫓고요. 빠져야죠. 병을 열어서 대차를 해도 되는데 지금은 우측 차가 빠져서 말을 달라고 하는 게 좋죠. 그럼 차가 올라와서 지키거든요. 이때 멱을 두릅니다. 그러면은 이 긴 상 뜨면은 이게 뜨면 아주 좋단 말이에요. 면포가 공략이 되죠. 물론 하포하면서 둘 수도 있겠죠. 지금 한 차가 두 칸 들어서서 줄차 되면서 말을 위협할 수도 있습니다. 응? 아이고. 아, 이거는 실수죠. 아이고, 아이고, 죄송합니다. 포를 잡아도 되는데 그냥 두 칸 들어서는 게 더 빠르죠. 여기 장애 외통이니까 선수란 말이에요. 선수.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죄송합니다. 자, 제가 초를 잡을 때 좀 더 주목해 주세요, 여러분. 자, 후수 원앙마저 진마추 졸 똑같습니다. 열어주고 마진출. 이게 초반 한 15수에서 20수까지 변화도만 아셔도 급장기 두실 때 초반에 이득 많이 보실 수 있어요. 귀상 진출해주고 지금 포가 넘어서 차를 묶어도 좋죠. 밀면은 일단은 귀마까지 나가세요. 묶을 수 있기 때문에 마가 나와야 되거든요. 안 나오면 이제 묶죠. 마가 나왔으면은 여기 조를 치밀어 올려서 전투를 붙일 수 있었거든요. 근데 안 나오고 여기를 보강을 한다면 이제는 묶어버립니다. 마가 이렇게 나와야죠. 무조건 필연적으로 나와야 되고, 면포 한 착. 자, 중앙병을 열었기 때문에 지금 상이 이렇게 우변을 나가면요, 나갈 수 있죠. 이렇게 포가 병을 한번 달라. 응? 병을 붙일 수가 없습니다. 상이 병을 치죠. 그렇다면 이 병을 살리려면 포가 앞으로 넘어야 되거든요. 안 넘으면, 이게 피하면 때리고, 병이상을 잡으면 포가 말을 잡죠. 일단 마 한번 다시 걸어도 되고요. 먼저 상이 병을 치면서 차를 선수로 거는 게 좋겠죠. 병이상을 못 잡죠. 차가 걸렸으니까요. 그럼 차가 한 칸 올라올 수밖에 없을 때 상이 빠질 수도 있고요. 빠지는 게 좀 좋겠네요. 빠지고 마가 올라오겠죠. 귀환하고. 자, 이렇게 일단은 양병을 잡고 갔죠. 양병 피하고 기포 한 착 잡고 잡고 상이 뜨면은 차마가 양빵입니다. 말을 잡아도 되는데 일단은 한번 포를 이렇게 묶어 볼게요. 포를 달라 요청을 해주고 이렇게 차가 올라서서 묶어 놓은 후에 상의 말을 치면 상의 조를 쳐도 잡으면 차가 이탈이 안 되죠. 뭐 그런 부분이 있었죠. 자, 묶어놨으니까, 차포 묶어놨으니까 마가 한 박자, 두 박자 이렇게 뛰어 들어가면 아주 좋겠죠. 잡고 투입, 병 한번 걸어주고 마가 들어오면 졸 당기고 마가 상을 치면은 마장을 때립니다. 지금 졸을 뭐 이렇게 당겨도 돼요. 당겨도 되고 마장 좋아요. 마장 치고 그냥 기물 정리할게요. 자, 졸을 당긴다면 차장 치고 이렇게 포가 넘어서 조금 불편하게 만들 수 있긴 있거든요. 좋아요. 이렇게 당겨주고 일단은 귀포를 살려갈게요. 차장을 치면 살을 들고 포가 2선을 와도 일단은 이게 장이 아니기 때문에 차가 포를 잡으면 돼요. 차가 포를 잡으면 한 차가 빠지면서 장을 치더라도 포가 받아주고 있죠. 그래서 차가 공짜로 죽는 게 아닙니다. 잡아주고 빠지면서 장 치면 그냥 궁 내릴게요.
궁 내려주고 차가 차를 잡으면 포가 차를 잡고, 지금 마가 걸렸기 때문에 피한다면요, 포가 살을 친다면 살을 닫기 때문에 지금은 포가 돌아오거나 또는 살을 닫아줘야 되죠. 살을 닫으면 이 하포 장군이 아주 좋거든요. 여기가 먼저죠. 궁이 못 들어가기 때문에 먼저 장을 쳐주고, 자, 그렇죠. 뭐 거의 마무리가 됐죠. 장을 치면 필연적으로 쓸 수밖에 없고, 장을 치면 쓸죠. 장을 치면 쓸죠. 장을 치면 당기나요? 장을 치면 쓸죠. 장을 치면 당기죠. 하나밖에 없으니까 네, 뭐 이렇게 마무리가 될 것 같아요. 그렇죠. 그냥 뭐 이렇게 잡아도 되고요. 네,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귀마대 귀마장이죠. 좋아요. 소렌토님. 상대가 이제 일반적인 동네 장기예요. 동네 장기. 연포 안착하고 귀마 진출. 차가 빠르게 나왔는데 이게 이 습관이 왜 무섭냐? 응? 귀마 대 귀마 장기에서 아마 이분은 좌측포를 넘는 후수 그 변형 포진만 상대를 해봤을 거란 말이죠. 그래서 이렇게 습관적으로 차가 나오는 건데 정형 포진은 포가 받아주고 있기 때문에 상이 죽죠. 물론 이렇게 둘 수는 있겠죠. 자, 단순하게 그냥 삼선 돌아오고 띄우겠습니다. 아마도 이런 자리에 오겠죠. 대표적인 이게 처음에 장기 배울 때 두는 장기가 이런 장기죠. 자, 슬그머니 상진출해서 한번 차를 걸어보겠습니다. 차가 여기 또는 여기 이 정도. 아, 이거 상밭 봐야죠. 여기 장칠 수 있죠. 자, 들어오는 거 차단해주고 차가 한 칸 빠진다면 차가 두 칸 올라서서 지켜야 됩니다. 지켜주고 차가 한 칸 들어서면 병을 밀면 되겠죠. 지금 상대는 뭐 궁수비를 하거나 차가 한 칸 들어서는 정도 이런 거 둘 타이밍인데 이렇게 둘 수도 있죠. 그냥 빠지고 자, 귀포를 하고 초차가 침투한다라는 뜻인데, 그렇죠? 그냥 살을 들고 일단 슬그머니 한 칸 띄우도록 하겠습니다. 상위차를 걸고 있기 때문에 응수가 나와줘야죠. 빨리 빼야 돼, 이런 거. 설마 이렇게 들어오진 않겠죠. 결국 차가 이 세 번째 줄을 벗어나야 되기 때문에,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떻게 어떻게. 벗어났을 때 한 차가 뒤로 두 칸 빠지면서 또 마가차를 걸면 되거든요. 자, 닫고 면포 하포 넘겨서 일단은 3선 1선 양포 분할하겠습니다. 이거는 이제 스스로 갇히는 거예요. 갇히는 거. 하포를 하면서 마가포를 걸기 때문에 포가 안 넘어갈 수가 없거든요. 그지? 안 넘어갈 수가 없고 차가 뒤로 두 칸 빠지면서 상을 지키면요, 이 차는 이제는 부동이 돼버렸습니다. 부동. 완벽한 부동이죠. 차기를 확보해주고, 자, 차기를 확보. 초차가 옆으로 한 칸 빠질 수는 있지만 일단은 한 차길을 확보해서 상대 포가 하나가 중포기 때문에 3선 차지하는 수가 차후에 아주 유리하게 작용할 수 있거든요. 일리 있네. 좋아요. 잡고 여기 살을 칠 수는 있지만, 자, 면이 그만큼 얇아졌다라는 거예요. 여기 쳐도 상이 나갈 곳이 없으니까 병이 말을 잡고 올라섭니다. 이제는 한 차가 3선 붙으면 이게 아주 좋게 작용할 수 있는데 양귀마로 변신한다라는 거겠죠? 그러네, 양귀마 변신이 있네. 일단 바닥 붙어주고. 잘 두시네요. 산길 못 본 거 빼고는 잘 두세요. 묘수 없나? 묘수? <laughs> 그냥 차대하고 가겠습니다. 차대. 차가 한 마리니까 그냥 가횡 횡포부래요. 어? 뭐야? 아유, 이러면 양차가 죽죠.
응? 자, 차를 잡으면 뭐 마나 포든 잡겠다 이거니까 일단은 한국장기 차였나? 먹어 먹어 먹어. 차 먹을게요. 응? 사닫고. 야, 이제 막 밀고 들어오는데 일리 있네. 잡고. 응? 막 밀고 들어오네요. 바닥. 어? 야야. 하포하면은 야, 뭐야 이거. 양차. 응? <laughs> 양차 걸렸네? 아이, 귀찮다. 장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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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연장군 치면서 포를 떼내야죠. 먹고. 이분은 근데 수가 좋아요. 제가 봤을 때는 까딱수 때문에 조금 실수가 나오는 게 있는데 전반적으로 장기를 좀 두시는 분 같아요. 넘고 야금야금. 야, 마가사를 일단 사닫고 이제 여기 오면 마가 죽죠? 근데 이제 하프로 이렇게 들어오면은 이 궁수를 막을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마무리할게요. 자, 원앙마 대 원앙마 장기예요. 졸 쓸고 병 쓸고 나도 마진출, 양마 진출, 멍군 쓸고 칠 것 같아요 왠지. 야, 치죠. 전형적인 동네 장기의 표본. 그치? 또 띄우고 막아 나오지 못하게 한다라는 거죠. 자, 국 내리고 사닫고 일단 안국 먼저 하겠습니다. 근데 이분은 장기를 좀 둘 줄 아는 분 같네요. 전적 보니까 좀 중후반 후반전 가서 조각에서 좀 안 좋은 것 같기도 하고 장기를 좀 둘 줄 아는 분 같아요. 띄우고 잘 두셔. 좋아요. 아주 좋아. 아주 좋아, 아주 좋아. 자, 상위 진출해서 합조를 하면요. 병이조를 잡고 조리병을 잡으면 이제는 차가 들어서서 포를 겨냥하는 타이밍이에요. 그렇죠? 견마차서 결국 포를 지킬 수밖에 없고, 자, 오선 가서 졸 밀지 못하도록 자리를 차지해야 됩니다. 야, 이거는 안 되지. 이런 거는 지금 마만 없으면 포가 죽기 때문에 생각도 안, 그냥 바로 장군이죠. 바로 장군. 그러니까 중반에 이런 수가 하나씩 나오니까 이제 전적이 안 좋았던 것 같아요. 초반은 괜찮아요. 괜찮아. 대충 때리고 대충 때리고 포가 걸렸죠. 대충 때리고 장군 치고 차를 잡고 우변조리 걸립니다. 잘 두시다가 진짜 어느 순간 한 방에 무너지신 것 같아요. 한 방에. 그죠? 조리 걸렸고 사가 걸렸죠. 자, 졸 잡고 이성 가고 상머리 누르면서 공격하겠습니다. 졸을 옆으로 피한다면 우측마가 올라설 수 있죠. 일단 상머리 눌러주고 일단 선장군 마진출해서 원앙마 형태 갖추고, 자, 여기선 마대하고 졸 잡고 차가 상을 잡나요? 졸 한번 걸어주고 포가 4를 칠 수 있겠죠. 차가 4선을 온다면 그냥 포가 슬그머니 돌아오고,